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 서울제약, 엠플러스, 녹십자홀딩스입니다. 자, 서울제약도 이제 코로나 때 제약들 반등 잘 나오고 일단은 주춤한 상태예요. 자, 특별한 이슈가 없는 그런 제약사들은 다시 한번 조금 뭐랄까 수급이 떨어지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되돌림이, 제자리로 되돌림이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작은 박스 칠 확률이 좀 높아요, 얘는. 자, 신규 매수는 특별히 자리 잡아들이기가 조금 그래요. 물론 이제 더 폭락 형태가 나오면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일단 거래가 없어요. 그죠? 여기 이것도 그냥 자연적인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 5% 반등한 것도. 자, 일단 저항이 다시 9,500원이 저항으로 바뀌어요. 9,500원에서 10,000원, 이쪽에 이제 약간의 단기성 매물을 소화를 빨리 하지 못하면 얘는 박스를 조금 더 갈 가능성이 있어요. 가격적인 메리트는 일단 있는 자리긴 합니다만, 그럴 확률이 좀 높고, 뭐 실적도 사실 그냥 좀 그냥 그렇고, 그렇게 특징이 막 많은, 그런 지금 현재는 종목이 아니에요. 가능성이 막 좋은 종목은 아닙니다. 매수 굳이 하라 그러면 이제 저는 8,000원 정도, 오면 1차 매수 정도 괜찮은 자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9,500원, 10,000원 요 사이 빨리 들어와서 여기를 치고 밀리더라도 반 정도 꺾어서 다시 올려와야 한 11,000원까지 일단 돌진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실패 원인이 여기 있죠. 여기 미달파들이 딱 증거적으로 좀 많이 나왔네요. 그죠? 그리고 급락을 했죠. 자, 아직 하락 추세가 다 끝냈다라기 보기는 어려워요. 추가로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8,500원, 8,000원 요 사이는 어느 정도 가격 메리트는 있기 때문에 조금 방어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엠플러스인데, 엠플러스는 뭐 이건 유명한 회사죠. 이거 2차 전지에서 굉장히 뭐랄까, 자, 여기 일단 실적 보시면 증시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거죠. 뭐예요? 성장성. 그죠? 자, 매출 증가, 영업이익 증가. 며칠 전에 뭐 중국하고 무슨 뉴스 나왔던 것 같은데. 자, 중국 업체하고 뭐, 제조 설비 공급 계약 맺었었네요. 막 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자, 이게 쏠쏠이 좋은 게 많이 나와요. 오늘도 뭐 유럽하고 58억 규모 공급 계약을 맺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거 미래에 좀 좋은 자리를, 포지션을 점할 확률이 좀 높은 회사예요.
자, 장비 제조, 예, 조립공정 장비 제조인데, 상당히 알짜 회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예, 지금은 뭐랄까, 정확하게는 막 차트를 정립하는 그런 시기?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기여서 여기 높였는데 한 번도 못 높이고 떨어진 게 조금 아쉽네요. 예, 지금은 삼각 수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마 조만간에 또 한번 뭐가 나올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되면 여기 딱 치고 밀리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예. 자, 이제 뭐가 됐어요? 때가 왔죠. 예, 무슨 때? 어떤 방향성을, 진정한 방향성을 보일 때가 다 왔어요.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예, 일로 한번 들어 올릴 것 같은, 예, 그런 그림이긴 합니다. 예, 그림이, 그죠? 예. 회사도 괜찮고, 얘는 뭐랄까, 핑계 댈 게 많죠. 올릴 때 핑계 댈 게 되게 많아요. 예. 2차 전지, 그리고 성장성, 자꾸 수출, 그죠? 예. 이런 것들, 예. 예, 좋은, 예, 그런, 예, 상승의 원동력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은, 예, 요거 두 개의 각도에 대한 조정 같은데, 이거 한 14,000원이면 사도 되겠는데요. 예, 14,000원 정도 초반 오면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중간이긴 한데, 왜냐면 여기 회귀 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회귀하면 2차 매수하면 되죠. 그죠? 14,000, 13,000 요렇게 시장 좀 뭐 안 좋으면 요새 별로 좋지도 않잖아요, 시장. 그죠? 코스닥 지금 1% 넘게 또 빠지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조정 나올 때 들어가 보는 거 괜찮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저보러 최종 목표가 얼마가 할까요? 라고 하면 시간의 구애를 두지 않는, 뭐 10년, 20년 이런 거 말고요. 뭐 한 1, 2년 뭐 이렇게 시간의 구애를 두지 않는다면 저는 이거 3만 원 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나 현실에 대응하다는 거, 볼린저 상한선이 탁탁 밀리고 있다는 거, 15,000 저항, 그리고 17,000원 후반대 저항 계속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기업은 되게 좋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녹십자홀딩스인데, 뭐 녹십자홀딩스야 제가 <clears throat> 뭐 제약에서 굉장히 좋게 보는 회사들이 있죠. 유한양행, 녹십자, 한미약품 이렇게 세 개를 되게 좋게 탑픽으로 봅니다. 예. 자, 얘도 좋은 그림 다 만들고 지금은 약간 조정 상태라고 볼 수 있고요. 제가 다 돌려봐야 된다 그랬죠. 앞전에 코로나 슈팅 때도 이거는 못 넘겼어요. 지금은 뭐 <clears throat> 모더나 뭐 이쪽에 연결 좀 돼 있죠. 예. 자, 그걸 떠나서라도 이제 녹십자홀딩스는 움직일 재료들이 굉장히 많죠. 그거 말고도. 예. 자, 파이프라인도 괜찮고, 얘는 신규 매수 포인트는 32,000원. 네.
32,000원 오면 아주 좋은 자리가 될 것 같아요. 32,000원 정도 초반. 예, 일단 선을 하나 거드릴게요. 32,000원 초반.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데가 계속 저항이 되죠. 여기, 여기 이렇게 저항이 되네요. 예. 자, 오늘도 조금 하락폭이 좀 있네요. 예. 자, 제가 볼 때는 32,000원 한번 회귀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렇게 되면 그림이. 예. 자, 정확하게 전략을 짜드리면 32,000원쯤에 한 500원, 뭐 33,000원 좀 전에 살짝 1차 매수하시고 계속 승부를 내실 거면 한 요 정도 28,000원 여기까지도 온다 가정하에, 물론 안 와야 되겠죠. 예. 바로 반등 나야 되겠지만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예. 그때 뭐 시장이 무너지면 28,000원 한번 올 수도 있겠다라고 한 가정에서 2차 매수 이런 전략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근데 땡겨 사는 건 좀 그렇고요. 지금 뭐 음봉을 좀 깊숙이 보이고 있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리턴 요걸 보실 필요가 있어요. 42,000원이 다시 저항이 현재 되고 있어요. 42,000원이. 자, 그리고 5만원 재돌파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림입니다. 자, 여기 악성 물량은 뭐 2015년 처음에 제약바이오 뜰 때 올라왔던 자리라 여기는 상당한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어떤 새로운 바이오 바람이 불어야 일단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회사는 나무랄 이유가 없죠. 녹십자인데, 그죠? 자, 32,000원 한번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현실적으로 42,000원 돌파 실패하면 매도하고 다시 여기서 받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박스 칠 가능성도 있다는 거 확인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녹십자홀딩스, 엠플러스, 서울제약 구독자 리퀘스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